유튜브들 반갑습니다. 이거 승부예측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10번째 누르시면 빅 이벤트 이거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서 승부예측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 이 창이 뜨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를 승부예측을 해주고 있는데 항상 제 영상을 보게 되면 바로바로 승부예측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승부예측 해가지고 포인트 잘 모아두면 수수료 쿠폰 50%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승부예측 매일 꼬박꼬박 해주시면 좋겠고요. 저 벌써 17포인트네요. 저번에 한번 했는데 요번에 17포인트가 쌓였고요. 이번에도 아마 참여를 하고 나면 보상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냥 이거 퍼센트 높은 쪽으로 그냥 이게 정배겠거니 생각하고 승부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투표한 게 이제 옳은 게 아니라 이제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그냥 정배 쪽 전 따라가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 이 경기를 EACC인가 이 경기를 만약 직접 챙겨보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자신이 응원하는 팀을 승부예측을 하신다던가 아니면 이제 역배, 이 팀은 좀 생각보다 잘하는데 왜 이리 낫지 하는 팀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잘 골라가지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난 예측 이렇게 대부분 꼭 정배라고 해서 무조건 맞는 게 아니에요. 역배도 이렇게 터지기도 하고 대부분 정배가 맞긴 한데 이렇게 무승부 뜨는 경우도 있고 대부분은 정배가 맞긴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역배가 이렇게 민초단이 압도적으로 유리했지만 7대1로 이렇게 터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승부예측 여기도 역배 터지죠. 생각보다 많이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승부예측 한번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회 진출 예측 이것도 저번에 예측해놨던 거 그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포인트 교환소 조회하기 한번 꾹 눌러보세요. 그럼 내가 몇 포인트 있는지 한번 확인이 가능하고 이걸로 이런 거 바꿀 수도 있고, 저는 그냥 나중에 모아서 이거 수수료 쿠폰 50% 받으려고 합니다. 120포인트는 40% 쿠폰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포인트 잘 차곡차곡 모아놨다가 보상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